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신흥중학교 과학동아리 유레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액체자석 만들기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로는 증류수, 에탄올, 프린트 토너, 식용유, 바이알병, 스포이드, 네오디뮴 자석, 섞을 것, 여분의 종이컵이 있습니다. 실험 과정입니다. 먼저 컵에 프린트 토너를 두 스푼만큼 담아줍니다. 그리고 식용유를 조금 넣어줍니다. 이제 두 개를 잘 섞어줍니다. 이러면 액체 자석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바이알병에 에탄올을 삼분의 이만큼 채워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증류수로 채워줍니다. 방금 전에 만든 액체 자석을 넣어줍니다. 액체 자석 유체에 자석을 가져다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체 자석이 액체 자석을 끌어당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성유체란 액체가 자성을 가진 것이 아닌 액체 내에 자성물질이 퍼져 있어 마치 액체가 자성을 띠게 된 것처럼 보이는 유체를 말합니다. 자성유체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액체에 자성분말을 넣게 되면 침전되거나 응집되므로 이를 분산시키기 위해 계면활성제를 첨가하게 됩니다. 이 실험에서 프린트 토너는 자성을 띄우고 있어 자성분말로 사용되었고, 분말을 골고루 퍼뜨리기 위해 식용유를 사용하였습니다.